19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. 그러면 748을
48.
19로 나눠보자. 나누기 배웠어, 안 배웠어?
저 연필 잊어버렸어.
5로 해봐. 너무 크지?
네. 너무 커요.
60.
이건 에바.
이렇게 구할까?
네.
그럼 몇이야?
7시 31, 30분 1초요.
그게 아니라. 그럼 어떻게 돼? 135가 되겠지?
네. 아,
자, 그래서 해보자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49 넣어주면 괜찮지?
네, 괜찮아요. 알아.
그 답이 되고. 그래서 19로 나눴을 때 나머지 49 나누기 19 해봐. 응? 다 뺏겨 쓰지 말고 이거 풀어야지. 10이 되겠지.
네, 12.